어. 가장 힘센 멤버 알잖아요.
힘센 멤버. 저거 언니랑 도, 똑같은 거 있네.
아니야, 우리 둘 중에 힘센 멤버 이런 거 아니야?
아, 우리 둘 중에 힘센 멤버?
왜냐면 가장 힘센 멤버는 예나인 거 다 아실 것 같은데.
응.
예나가 제일 힘이 세고요.
누가 봐도 예나.
우리 둘 중에는
내가. 미?
어... 음,
제가 더 세지 않나? 팔십 해볼까요?
아니, 왜냐면 내가 질 것 같거든.
땡! 아, 진짜 너무해. 인성, 인성, 정말.
그랬어요. 얘가 세요. <laughs> 얘가, 얘가 세요.
인정.
동생이 힘 세네요. 아니, 저번에 뭐였지?
응.
같이 인바디 재본 적 있었던 것 같은데 근력이 꽤 있더라고요, 체리가.
응. 아, 그래요?
네가 예나, 예나랑 비슷했던 것 같아.
음.
저는 팔이 아주 왜? <laughs> 나 다리가, 다리는 좀 있는데 팔이 좀.
대신 언니는 여기 다리? 저는 다리가 없어요.
아, 그래?
음.
합체할까?
반반 나눠.
합체!
합체!
<laughs> 나 아무 말 대잔치다 진짜.
진짜 이거 아무 말.
와.